Everybody ought to know. Everybody ought to know who Jesus is. Good job. And we're gonna sing this one. 시작. I am so glad that Jesus loves me. Jesus, Jesus knew he was going back to heaven soon. He wanted to show how much he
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
오늘도 말씀 주셔서
오늘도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세상의 법도 중요하지만
세상의 법도 중요하지만
하나님의 법을 잘 따르면서 믿음을 지켜나가는
하나님의 법을 잘 따르면서 믿음을 지켜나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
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주세요.
주님께서 함께 해주세요.
지혜를 더해 주시고
지혜를 더해 주시고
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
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깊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.
깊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. 준비한 음식 맛있게 먹고
준비한 음식 맛있게 먹고
소화 잘 되게 해주세요.
소화 잘 되게 해주세요.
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. 해같이 빛나네.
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. 늘 찬송 드리네.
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. 날 위해 지셨네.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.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. 큰 기쁨 넘치네.